레디액션 스타트. 네, 오늘의 첫 번째 영상 부산에서 라코님의 영상으로 시작합니다.
<laughs> 재밌겠다.
그런데 저거 위에 튀어나온 게 뭐야? 이야, 시속 오십 킬로미터로 달리고 있었다는데 저렇게 썬루프 밖으로 튀어나와서 만세를 외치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어른이 아니라 좀 큰 아이였다는데요. 위험해 보여서 상향등으로 경고를 줘봤지만 전혀 알아듣질 못하는 거죠. 옆에 가서 쓱 봤더니 아이 엄마로 보이는 운전자도 같이 웃고 즐기고 있었다는데요. 이거 뭐 어떻게 바로 신고 완료하셨습니다. 다시 부산입니다. 역시 라코님의 영상인데 오토바이 저러고 다니는 건 뭐 one two day가 아니죠. 그런데 저 앞에 경차 썬루프를 봤더니 이번에도 아이가 썬루프 밖으로 나와서 저러고 있는 거죠.
어?
한눈에 봐도 작디 작은 아이인데 안전벨트를 해도 모자랄 판에 지금 보호자는 저걸 방치하고 있다는 게 정말 놀랍습니다. 급정지라도 하게 되면 어쩌려고 이렇게 생각머리가 없는 건지 이번에도 역시 방관할 수 없어 바로 신고 완료하셨답니다. 자, 이번엔 광주로 갑니다. 강땡수님의 영상인데요. 용봉 교차로에서 신호 대기 중이던 블박 차량, 이제 신호가 바뀌고 출발을 하는데 바로 그 순간
아유, 내 철 알았다.
아니, 신호 바뀐 지가 한참이 지났는데 도대체 무슨 정신머리였을까요? 여기가 왕복 이 차로도 아니고 정지신호에 여길 한방에 가보겠다고 뛰어든 차량인데요. 제발 안전하게 좀 타고 다니시랍니다. 경기도 시흥에서 김땡찬님의 영상입니다. 전방에 직좌 신호가 들어오고 이제 이 차로에서 색깔 유도선 따라 돌고 있는데 뭔가 이상한 느낌적인 느낌!
어? 이 개새끼.
와, 이런 정신나간 운전자를 봤나? 일 차로에서 이 차로까지 그냥 밀고 들어오는데 이건 치려고 작정을 한 게 아닌가. 순간적으로 피하면서 사고는 안 났다는데요. 안타깝게도 영상에 날짜와 시간이 안 나와서 신고는 못하셨답니다. 김땡형님의 영상입니다. 앞에 오토바이가 너무 천천히 가길래 보니까 이렇게 담배를 피다 버리시고 그대로
아, 진짜 뭐 하는 거야?
담배 버리고 불법 유턴했쥬. 시비 붙기 싫어서 경적 한번 안 울리고 따라갔는데 담배 버리면서 불법 유턴까지 해버리다니. 불법 유턴으로 한 건, 꽁초 투기로 안전신문고와 경찰청에 각각 두 건, 총 세 건으로 나눠서 신고 완료하셨답니다. 앞에 에스유브이 차량이 우측으로 추월해서 지나가는데 왜 이렇게 느리게 가나 했더니 앞에 요 검은 승용 차량이 계속 서행으로 가고 있었던 거죠. 다른 차량들이 양옆으로 계속 추월하면서 지나가게 되는데 왜 이렇게 느리게 가는 걸까 하면서 옆으로 가서 봤더니 이렇게 한 손으로 핸드폰 하면서 운전을 하고 있었던 거죠. 핸드폰 하는 게 잘 찍혀서 바로 신고 완료 했지만 일 년 이내 위반 사항이 없으므로 방생당했다고 하네요. 이번 영상 역시 김땡형님의 영상이었습니다.
다시 김땡형님의 영상입니다. 직진차로에서 신호 대기 중이던 블박 차량, 드디어 기다리던 신호가 들어오고 찬찬히 출발을 하는데, 에, 너는 좌회전해야지!
오씨.
그냥 아주 막무가내로 밀고 들어오죠. 말해 뭐해, 바로 신고 완료하셨답니다.
나이스.
유땡미님의 영상입니다. 전방에 스텔스 모드로 비틀비틀대며 오던 음주 의심 차량을 발견하게 되는데요.
아, 신고하자, 이 새끼.
와, 임마 음주 맞다 이거.
신고하자. 역주행한다. 역주행한다.
와, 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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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신고한다.
경찰의 신고를 위해 번호를 파악하려는 운전자와 동승자인데요.
미친놈이다, 이거.
예, 예, 신고하자.
일일이 신고할까?
아, 신고해라. 삼, 육.
네, 지금 어떤 차량이 역주행해가지고 막 가는데 음주 같아요. 뒤에 팔 산타페 차량이요. 산타페 차량. 네, 라이트도 끄고.
그렇게 좌회전 깜빡이를 켠 채로 스텔스 모드 상태에서 한참을 주행하는 음주 의심 차량인데요. 경찰의 위치 알려주며 추적한 결과 정말 놀라운 결과를 경찰로부터 받았다고 합니다. 운전자는 음주 상태가 아니라 졸음운전이었던 것. 이렇게 운전하는 게 졸음운전이었다는 거죠. 그나마 음주가 아니라서 다행이라고 해야 할지 참. 아무튼 졸음운전도 이렇게나 위험하다는 사실 다시 한번 느끼며 항상 안전운전 하시길 바랍니다. 자, 방금 졸음운전 제보해주셨던 다시 유땡미님의 영상입니다. 전방에 가고 있던 차량이 브레이크를 잡고 속도를 줄이더니 깜빡이 없이 차로 변경을 하는데요. 이때 속도를 올리며 치고 나가는 블박 차량입니다. 전방 정지 신호에 이제 멈춰서는 블박 차량. 그런데 옆에서 창문 열고 소리를 지르길래 한마디 하는데요.
아저씨가 차선 이상하게 갔잖아요, 지금.
이상하게 갔지만 네 차선을 똑바로 지킬 줄 알겠다.
내 차선 똑바로 가고 있잖아요. 블랙박스 보실래요?
내가 먼저 왔는데 네가 왔나?
아저씨가 옆으로 먼저 빠졌잖아요. 블랙박스 보실래요?
그런다고 차를 가다 그래 오면 사람이
아니요, 차선 똑바로 가고 있는데 블랙박스 보실래요, 그러면?
보고 안 보고 떠나서
차선 똑바로 가고 있었다고요, 저는 뒤에서.
하하, 이 보시면 깜빡이 없이 차로 변경해서 갔다가 블박 차량이 추월할 때 다시 차선 쪽으로 붙어오는 게 살짝 보이는데요. 아마도 이거 가지고 지금 적반하장으로 아저씨가 오히려 소리를 지르신 게 아닌가. 아무튼 적반하장 소리치는 모습에 바로 신고는 완료하셨답니다.
전주로 갑니다. 완산구에서 김땡호님의 영상인데요. 일 차로에서 주행 중이던 블박 차량, 그런데 저기 끝차로에서 빠르게 치고 달려오는 차량이 보이는데 차로 변경 일단 멋들어지게 한번 해주시고요. 내 앞을 가로막는 이가 있다면 비사이로 막가 정신, 이렇게 요리조리 뚫고 지나가면 됩니다. 어때요? 참 쉽죠? 자, 그런데 저렇게 운전한다고 해서 얼마나 빨리 간다? 못 간다, 못 가, 멀리 못 간다. 잘은 안 보이지만 요 앞에 그 차량이 서 있는 게 보이시죠? 결과는 어찌 될지 모르겠지만 신고는 완료하셨다고 하네요. 정땡진님의 영상입니다. 장인어른, 장모님, 그리고 와이프와 함께 어느 한 마트에 장을 보러 오셨다는데요. 입구 쪽에 보니까 주차 자리가 좀 있던데 일단 한 바퀴 돌아봐야겠죠. 자, 그렇게 마트 앞으로 다가가는데 저기다! 바로 저기다! 입구 자리 개꿀? 아, 근데 웬 아주머니 한 분이 서 있는 게 좀 걸리는데 아니나 다를까 저기 지금 우리 차 오니까 저리 가세요.
Nope.
호이 호이. 아, 이때 장인어른 장모님이 계셔서 그냥 참고 넘어가셨다는데요. 이렇게 다른 자리들도 많은데 굳이 저래야 되나 싶으셨다고. 내리고 나서 장모님이 뭐야, 마트 직원 아니었어? 하시길래 아줌마 들으시라고 허이, 저도 마트 직원인 줄 알았네요 하시면서 지나가셨답니다. 잠깐, 좋아요 누르고 가. 오늘 준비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가시기 전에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너무 좋아요. 얼마나 좋아요. 진짜 좋아요. 자, 그럼 오늘도 안전운전하시고 늘 무사고 기원하면서 지금까지 노라준카였습니다.